본문에 나오는 블레셋 사람, 우리가 잘 아는 골리앗입니다. 거인입니다. Giant. 거인하게 되면 생각나는 또 다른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민수기 13장 33절에 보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2사람들 중에 10사람이 이렇게 보고를 합니다. 우리가 거기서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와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을 것이니라. 모세의 리더십 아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나 2년 만에 요단강가에 다다랐습니다. 이제 요단강 건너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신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됐을 때에 12명의 정탐꾼이 들어갔다가 10명이 돌아와서 우리는 못 들어간다. 거기 아낙 자손들은 거인이고 거기에 비하면 우리는 메뚜기다. 두 사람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 저들은 우리의 밥이다. 들어가자. 그러나 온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은 결과 그 후 38년을 광야에서 wandering을 하게 됩니다. 광야에서 방황하며 38년을 지나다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던 generation은 거기서 다 죽고 오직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남아서 다시 38년 만에 광야에서 태어난 2세들을 데리고 요단강에 갔습니다. 갔더니 그 giant들이, 아낙 자손들이 이젠 다 없어졌습니까? 그대로 있습니다. The giants were still there and they had to be faced. 피할 수 없는 거인과 같은 거대한 문제와 장애가 때로 우리의 삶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이 거대한 문제에 봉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그걸 어떻게 아느냐고요? 우리에겐 누구나 다 이러한 문제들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경제적인 문제, 건강의 문제, 내게 주어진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 그 책임감, 이런저런 거대한 문제와 또한 자이언트와 같은 그런 어려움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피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대면하고 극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린 소년 다윗은 거인 골리앗을 대면해서 믿음으로 승리를 하였습니다. And David is known as a giant killer. 우리 또한 하나님을 의지하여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거대한 문제들을, 장애를 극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줄을 믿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해서 그런 자이언트 킬러가 될 수 있었는가? 오늘 그것이 우리들의 관심사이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제목으로 나눈 것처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먼저 다윗은 그의 마음의 동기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것이었습니다. 바른 동기를 가지고 싸움에 나갔다는 얘기죠. 어린 소년 다윗, 성경학자들은 이 다윗이 그때 한 15 정도 됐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왜냐하면 일곱, 여덟 아들이 있었고 그 중에 세 형이 전쟁에 나가 있었고 그 당시에 20세 이상 되는 남자들이 전쟁에 나갔으니까 아마 그 사이에 형들이 있고 다윗은 아마 15살 정도 되었을 것이다 추측을 해요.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다윗은 전쟁터로 갔습니다. 세 형이 가 있는 그곳에 가서 그들에게 이 양식을 전달해 주고 와라. 갔더니 사울 왕을 비롯한 모든 이스라엘의 군대는 두려움에 떨고 있었고 초죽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 이유는 블레셋 군대의 장군 골리앗이, 거인 골리앗이 나와서 싸움을 거는데 이 싸움에 응할 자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가 얼마나 거인이었는가? 오늘 17장 앞부분 4절부터 7절에 보면 골리앗에 대한 묘사가 나와 있는데 그 description이 이렇습니다. 그의 키는 9피트 9인치예요. How tall are you? 여러분 키가 어느 정도 돼요? 골리앗은 9피트 9인치. 센티미터로 하게 되면 약 290cm가 됩니다.
이 거대한 자이언트가 입고 있는 그 갑옷의 무게가 175파운드입니다. 여기 175파운드 이상 넘어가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laughs> 손들 필요 없죠. 우리 평균 건강한 남자가 한 170파운드, 175파운드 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입고 있는 갑옷이 그만한 무게가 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사용하는 창이 32파운드나 되는 창입니다. 이 괴물과 같은 거인이 나와서 싸움을 거는데 누구든지 나와 대결해서 이길 만한, 싸울 만한 사람 나오라. 아무도 나가지 못하는 거예요. 두려워 떨고만 있는 거예요. 이것을 40일 주야로 나와서 싸움을 거는데 사울 왕과 이스라엘의 군대는 초죽음이 되어버렸습니다. 이날도 골리앗은 나와서 싸움을 겁니다. 이스라엘 군대를 모욕하면서 모독하면서 이스라엘 군대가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는 하나님을 비웃으면서 나와서 싸움을 거는데, 그런데 이날만큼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어린 소년, 그러나 믿음의 사람 다윗이 그 현장에 나타났기 때문에. 다윗은 이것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이건 말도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게 말이 되는 거였어요. 누가 감히 저 거인 자이언트 골리앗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느냐? 아무도 나갈 수 없는, 이건 말이 되는 상황이었는데 다윗에게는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에요. 이건 믿을 수 없는 상황이에요. 다윗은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의 마음에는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도대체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하냐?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하나님을 무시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을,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할 수 있느냐? 다른 모든 사람들은 두려워 떨고 현실 앞에 초죽음이 되어 있지만 다윗은 자기 눈앞에 펼쳐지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데 그 하나님 모독하는 사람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 있어요. 자기가 스스로 싸움에 나가기로 결단을 합니다.
사울 왕 앞에 데려갔더니 사울 왕이 이미 이러한 명령을 내렸어요. 누구든지 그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엄청난 재물을 하사할 것이고 내 딸 중에 하나를 그의 부인으로 내줄 것이고 그리고 집안의 모든 세금을 면제해 줄 것이다. 여러분, 왕이 엄청난 재물을 줄 뿐만 아니라 딸을 내어준다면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고 이제 왕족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세금 내는 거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그 집안 내 모든 세금을 면제해 준다는 거예요. 다윗이 이것 때문에 나가 싸웠습니까? 아니에요. 또 거기에 나가 있던 형 엘리압이 다윗을 보고 너 여기 왜 왔냐? 가서 양이나 치고 있지 와가지고서 너 싸움 구경하러 왔냐? 너 자신을 알아야지 네 자신을 나타내 보이려고 하냐? 이미 형들의 마음에는 다윗에 대한 시기하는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을 거예요. 왜? 사무엘이 와서 다음 왕으로 기름 부은 사람이 그 형들이 아니라 제일 막내 다윗이었기 때문에. 보면 하나님을 모욕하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독하는 골리앗을 보고는 기가 팍 죽어가지고 아무 말도 못하다가 그 동생 보고서는 큰 소리 치는 거예요. 다윗은 어떤 동기로 싸움에 임하게 되었느냐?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결단하고 나선 것입니다. 본문 말씀 17장 26절에 보십시다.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그러나 다윗의 관심이 거기에 있었던 건 아니에요. 이 할례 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할 수 있느냐. 이것이 그의 동기가 되었어요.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을 하는 것을 가만히 보고만 수 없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다윗은 전쟁에 나아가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보면 바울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그러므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먹고 마시고 하는 것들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것인데, 하물며 전쟁에 나가서 싸우는 것, 엄청난 자이언트를 놓고 거대한 문제를 놓고 내가 감당해야 될 큰 사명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그 문제를 대처해서 나아갈 때에 우리의 동기가, 우리의 목적이 바른 목적, 바른 동기가 되어야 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여러분 앞에 지금 어떤 문제들이 놓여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대면하고 있는 거대한 문제, 자이언트 같은 장애는 무엇입니까? 그걸 놓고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 이걸 해결해 주십시오. 이 문제를 극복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십시오. 형통케 해 주십시오. 감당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십시오. 기도할 때에 우리가 먼저 살펴야 되는 것은 내 마음의 동기예요. 내가 무엇을 위해서 무엇을 목적으로 이 거대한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는 것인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이 자이언트가 defeat, 넘어지기를 원하는 것인가? 나의 위대함을 나타내고 내 능력과 나 자신을 과시해 보이고 내가 더 편안한 삶을 살기를 원하고 내가 더 영향력 있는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한다면 하나님 같이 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전쟁에 골리앗을 대면해서 싸우기로 결단을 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다윗과 함께 하신 줄을 믿습니다. 두 번째 보면 다윗은 바른 동기뿐만이 아니라 바른 방법을 선택을 합니다. 사울 왕이 다윗이 나가겠다니까 그러면 너는 내 갑옷을 입고 나가라. 왕이 입는 갑옷을 줬어요.
어린 소년이 이 갑옷을 입고 나니까 이게 움직이기조차 힘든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다 벗어놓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자기가 싸울 방법을 따로 가지고 있었어요. 1대1로 나와서 싸우지만 접근하지 아니하고 싸울 수 있는 방법을 그는 이미 구상을 하고 있었습니다. 멀리서 물맷돌을 던져서 골리앗을 내가 넘어뜨리리라. 그러려면 잽싸게 달려야 되고, 만일의 경우에 다시 또 잽싸게 후퇴해서 다시 한번 던져야 되고, 그래서 물맷돌 5개를 쥐어가지고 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이 맞대어서 싸우듯이 갑옷을 입고 투구를 쓰고 나가면 거북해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다 내려놓습니다. 다 내려놓고 창의적인 방법으로 자기의 장점을 살려서 싸웁니다. 여러분, 다윗은 믿음만을 가지고 맹목적으로 달려든 사람이 아닙니다. 자기의 장점과 자기의 실력을 가지고 나가 싸운 사람이에요. 오래전 사오정 조크랬는데 저는 최근에 들었기 때문에 새로운 조크인 것처럼 얘기를 하겠습니다. 사오정이 취업 인터뷰를 갔다는 거예요. 손오공이랑 같이. 줄 서서 순서를 기다리는데 손오공이 먼저 들어갔어요. 손오공 똑똑하잖아요. 29번 손오공입니다. 그러고 앉았어요. 질문을 하는데 세 개 질문을 해요. 첫 번째, 당신이 좋아하는 축구 선수는 누굽니까? 그랬더니 손오공이 솔직하게 전에는 차범근이었는데 이제는 안정환입니다. 조금 지난 얘기죠, 그러니까? 두 번째 질문, 프랑스의 산업혁명이 언제 일어났습니까? 18세기에 일어났습니다. 똑똑하게 대답을 했어요. 마지막 질문, UFO가 있다고 믿습니까? 생각합니까? 그랬더니 과학적으로는 증명할 수 없지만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엄청 정확하게 대답을 하고 일어나서 나왔더니 사오정이 불안에 떨고 있다가 손오공을 보자마자 달려가서 부탁을 합니다. 어떤 질문을 하느냐? 어떻게 답을 해야 되느냐? 그랬더니 손오공이 <clears throat> 내 머리로는 질문과 답을 다 기억할 수가 없으니까 그저 내가 답만 얘기할 테니까 그걸 기억을 해라. 그래서 얘기를 해줬어요. 자기 순서가 돼가지고 사오정이 들어가서 긴장해가지고 이름도 뭘 말 못하고 40번입니다. 그러고서는 앉았어요. 그랬더니 시험관이 자네 이름이 뭔가? 전에는 차범근이었는데 이제는 안정환입니다. 이게 이 사람이 뭐 이런 사람이 다 있나? 그래서 좀 잘못됐단 말이에요. 그게 언제부터 그렇게 됐나? 그랬더니 18세기부터입니다.
자네 정신 나간 거 아닌가? 과학적으로는 증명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남이 한 것 그냥 따라가서 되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앞에 놓여있는 문제들을, 거대한 장애를 우리가 대처해서 극복할 수가 없습니다. 실력이 있어야 돼요. 세상 지식도 배워야 되고 세상 교육도 받아야 되고 내 기술과 재능, 기능도 쌓아가야 됩니다. 다윗이 물맷돌 던짐 한 방에 골리앗을 넘어뜨렸어요. 요행입니까? 아니요. 그 한 방이 있기까지는 과거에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의 물맷돌질을 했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 쌓아온 실력이 가장 필요할 때에 사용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실력을 쌓아야 합니다. 세상적으로도 우리가 실력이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특히 영적 싸움을 싸워나가는 우리들은 영적 실력을 쌓아야 합니다. 기도가 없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영적 전쟁을 싸워나갈 수 있겠습니까? 영적 무기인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서 실력을 쌓아가지 않으면서 어떻게 갈수록 심화되는 영적 싸움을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실력을 쌓지 아니하고 영적 싸움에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다윗은 자기에 맡겨주신 일을 목동으로서의 실력을 어릴 때부터 성실하게 쌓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에서 성장해 갔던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다윗을 통해서 골리앗을 넘어뜨리게 하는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에게는 confidence가 있었습니다. 자신감, 확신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confidence는 골리앗에게도 넘쳐났었습니다. 오죽하면 혼자 나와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항오를 벌리며 싸움을 걸었겠어요. 그것도 하루도 아니고 40일 주야로 자신만만하게 나와서 싸움을 걸자 온 이스라엘 군대가 그 앞에서 떨며 초죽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의 자신감이라고 하는 것은 하늘을 찌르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다윗과 골리앗의 자신감의 근거가 달랐습니다. 골리앗은 자기의 힘, 자기의 경험, 자기의 무기, 이것에 자신감을 가졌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다윗도 나름대로의 장점과 또한 실력이 있었지만 그것을 가지고 나아가는 다윗은 자기의 힘과 자기의 실력에 근거를 둔 것이 아니라 그의 자신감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서 보게 되면 45절 오늘 본문에 이렇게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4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의 손에 넘기시리라. 할렐루야. 이것이 다윗의 자신, 자기 자신에게 의존하지 아니하고 자기가 실력도 있고 자기의 전략도 있지만 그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의 전능하심 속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그는 하나님께 의지하는 믿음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만군의 여호와, 전능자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에 하나님을 모욕하는 이 군대가 반드시 반드시 패망하고 말 것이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사도 바울도 옥에 갇혀 있었지만 그는 빌립보 옥에서 편지를 쓰면서 자신감에 넘치는 글을 써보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다윗이 후에 적은 시편 20편에 보면 20편 6절 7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자기 자신을 자기의 능력과 무기와 경력과 자기의 힘에 의지하고 나갔던 골리앗은 다윗의 물맷돌 앞에 비틀거리며 쓰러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갔던 다윗은 일어나 바로 서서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바른 동기를 가지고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과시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일한 삶과 나 자신의 이름을 내세우기 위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기 위해 오늘 우리 앞에 있는 전쟁을 싸워나가고 담대하게 피하지 아니하고, 그것이 세상적인 것이건 영적인 것이건 담대하게 대처해 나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도 내게 주신 또한 평상시에 쌓아온 실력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하는 대로 모방하고 따라가는 것은 사오정같이 될 수밖에 없지만, 다윗과 같이 평상시 성실한 경건의 훈련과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는 믿음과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기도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다윗에게 허락하셨던 승리를 오늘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Who you are determines what you see. And what you see determines what you do. 이런 말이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당신의 보는 것이 결정이 되고, 당신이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당신의 행동이 결정이 된다. 제가 미국 오기 전에 을지로 육가의 중앙고등기술학원에 가서 유학생 코스로 이발 기술을 배웠어요. 매일같이 intensive 코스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한 2주 지나니까 지나가는 사람 뒤통수만 보이더라고요. Who you are determines what you see.
사울 왕과 이스라엘 모든 군대는 골리앗을 볼 때에 두려움이 보였고 패배가 보였고 죽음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 다윗은 골리앗을 볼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기회로 보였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믿음의 안목으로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안목으로 바라봅니다. 영의 사람들은 영의 안목으로 바라봅니다. And what you see determines what you do. 이것이 죽음이 아니라 절망이 아니라 비록 그가 아무리 거대한 거인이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비웃고 모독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치신다고 하는 확신 속에 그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수 있는 기회로 보고 담대하게 나아가 자기에게 주신 실력을 가지고 싸워 이겼습니다. 내가 오늘 이 이스라엘에 만군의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리라. 그는 물맷돌을 가지고 나가서 승리하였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여호와의 이름을 증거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하나님, 우리가 당하고 있는 어떤 장애와 문제보다도 크신 분이십니다. 그 주님, 부활의 죽음의 권세까지 이기시고 부활하신 주님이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믿음으로 담대하게 나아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